온화함과 성공. 진리에 따라 사는 사람은 항상 온화하다. 순수한 마음과 인생에는 초조, 흥분, 불안, 두려움을 위한 장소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온화함은 사람이 가진 모든 장점을 한층 더 빛나게 하는 눈부신 빛이다. 이것은 성자의 머리를 장식하는 후광처럼 모든 장점을 아름다운 빛으로 감싸 돋보이게 한다. 한편 온화함이 없으면 모든 장점은 색이 바래고 만다. 온화함이 결여된 사람이 보이는 강점은 약함의 다른 표출이다. 외부의 불쾌한 사태에 의해 바로 마음이 흐트러지고 마는 사람이 얼마나 강하다고 할 수 있겠는가. 아무리 강하게 군다 하더라도 그런 사람이 얼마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겠는가. 진정 현명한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항상 점검하는 습관을 갖고 있다. 이들은 이 습관에 따라서 자신을 통제하면서 그 결과 서서히 온화함을 익히게 된다. 사람은 완벽한 온화함을 가질 때 지속적인 영향력과 바람을 실현시킬 수 있는 힘, 그리고 인생의 진정한 기쁨을 가질 수 있게 된다. 반면 자신을 점검하는 습관을 갖지 못하는 사람들은 언제까지고 온화함을 가질 수 없다. 그들은 자신이 가진 감정의 노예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며 과도한 흥분이나 부당한 기쁨만 추구하면서 항상 불안에 떨고 있다. 그런 그들에게는 온화함은 물론이고 인생의 승리도 진정한 기쁨도 결코 찾아오지 않는다. 그들은 평화를 구하며 기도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진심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다. 아니면 그들이 말하는 평화라는 단어는 그들이 갖기 원하는 또 다른 찰나적 기쁨을 의미하는 것인지도 모른다. 완벽하게 온화한 인생은 후회나 자책으로 이어질 찰나적 쾌락과는 인연이 없는 인생이다. 완벽하게 온화한 사람이 바보 같은 기쁨에 몸을 맡긴 후에 마찬가지로 바보 같은 낙담을 맛보는 일은 생각할 수도 없다. 온화한 인생은 그 자체가 기쁨이며 지극한 복이다. 대부분 사람들이 어쩔 수 없다는 듯 처리하고 있는 일상의 모든 의무도 온화한 사람에게는 기쁨의 씨앗이다. 그렇다. 온화한 인생 속에서의 의무라는 단어는 행복과 동의어다. 거기에서 의무는 행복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기 때문이다.
온화한 사람이란 모든 것을 올바르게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는 사람이며 의무를 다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일은 그에게 오직 기쁨일 뿐이다. 감정의 노예가 된 사람들, 즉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없는 사람의 인생에서만 의무와 행복이 분리되어 있다. 완벽한 온화함에 도달하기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사람의 마음은 원래 찰나적 쾌락을 얻으려는 저속한 욕구에 지고 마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온화함에 이르는 길은 지극히 단순하다. 우선 마음속에서 이기적이며 저속한 갈망이나 생각을 전부 제거한다. 그 다음 어떤 나쁜 반동도 일으키지 않는 지속적 만족과 영원한 평화를 제공해주며 어떤 일이 있어도 영원히 존속하는 진리와 조화를 이루는 순수한 바람이나 생각으로 그것을 강화하면 된다. 즉 모든 것이 자기 컨트롤의 열매인 것이다. 인생이란 이렇게 단순하다. 자기 컨트롤을 계속해 나감으로써 머지않아 누구나 자신에게는 기쁨이며 주위 사람들에게는 은혜인 더없이 온화한 사람으로 성장하게 된다. 그리고 자기 컨트롤을 잘 해나가려면 매일 지속적인 실천을 하는 것 이외에 다른 비결은 없다. 만일 당신이 변함없는 온화함을 갖고 싶다면 자신의 결점들을 제거하려는 노력을 매일 계속해야 한다. 이것들을 이해하고 자신의 인격 속에서 어떻게 제거하면 좋을까 연구하면서 말이다. 이것을 끈기 있게 계속하면 당신은 자신의 결점에 대한 승리를 하나하나 쌓아가게 된다. 이것을 끈기 있게 계속하면 당신은 자신의 결점에 대한 승리를 하나하나 쌓아가게 된다. 승리를 얻을수록 당신의 온화함은 그만큼 커진다. 그리고 이것이 지속적으로 당신의 인격에 더해진다. 당신은 결국 완벽하게 고매하고 강한 존재로 성장해 자신이 해야 할 것들을 항상 완벽하게 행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완벽한 온화함을 유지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당신이 이 궁극적인 평온함에 도달하는 것은 어쩌면 이 생애가 아닐지도 모른다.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신경 쓸 필요 없다. 노력만 꾸준히 하면 이 세상의 평화와 발전에 충분히 큰 공헌을 할 수 있는 온화함의 수준까지 틀림없이 도달할 수 있다. 이때 당신은 분명한 인생의 승리자이며 승리자로서 다음 생애로 향할 수 있다. 이기적인 자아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사람은 자신의 마음과 인생에 관한 귀중한 지혜를 얻게 된다.
스스로 획득한 이 신성한 지식이야말로 평온함의 근원이며 이것이 없으면 마음의 지속적인 평화는 영원히 찾아오지 않는다. 격한 감정에 몸을 맡긴 채 이 지식을 얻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온화함이 통치하는 신성한 장소에 도달할 수 없다. 온화함은 그것과 접촉하는 모든 사람의 마음에 평온함과 용기를 가져다주는 더없이 아름다운 인격적 요소다. 자신을 컨트롤하고 자신의 약함을 극복할 수 있을 정도로 강한 사람은 삶에서 만나게 되는 약한 사람들을 위로하고 용기를 북돋아줄 정도로 강한 사람이기도 하다. 온화함은 자기 컨트롤의 아름다운 과실이다. 이것은 완벽한 맑음을 목표로 강한 인내심을 갖고 고뇌의 불속을 전진하면 서서히 몸으로 체득하게 된다. 온화함을 얻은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에서 신성한 지식과 행복의 샘을 발견한 사람들이다. 이 샘은 결코 마르는 일이 없다. 그들의 파워는 그들 자신의 완전한 통치하에 있으며 그들의 능력은 한계를 모른다. 그들이 자신의 에너지를 어디로 이끌든 그들이 다다르는 곳에는 항상 그들의 강력한 파워가 드러난다. 왜냐하면 그들은 항상 모든 현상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어 어떤 상황을 대하든 가정이나 상상이 아닌 진실의 근거에 행동하기 때문이다. 그들은 이기적인 생각을 배제하고 법칙에 따름으로써 우주의 파워와 일체화를 경험한다. 그들의 마음이 가진 능력은 이미 이기적인 자아의 속박에서 해방되어 완벽한 자유를 되찾았다. 그들은 또 자유의 소유물이 하나도 없다는 감각을 갖고 있다. 자신이 체득한 고매한 인격조차도 개인의 것이 아니라 우주의 것이라고 느낀다. 이제 그들은 우주의식의 완전한 일부가 되었다. 그들은 이기적인 자아를 포기함으로써 그것에 뒤따르는 탐욕, 고뇌, 불안, 두려움 같은 것들로부터 멋지게 해방된 사람들이다. 그들은 항상 온화하게 행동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얻게 된 모든 결과 역시 온화하게 받아들이고 있다. 지극히 온화한 사람들이란 무엇을 해도 성공하는 사람들이다. 혼란스러운 마음의 소유자들이 실패를 체험하는 장소에서도 그들은 멋지게 성공을 거둔다. 이미 내면에서 모든 문제나 어려움을 극복하고 있기 때문이다.
사람은 내면을 통제하는 데 성공해야 비로소 외부를 통치하는 진정한 능력을 가질 수 있다. 온화한 마음은 명석이며 능력이 넘친다. 어려운 상황을 상세한 데까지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다. 또 동시에 그 상황에 대한 최선의 대처법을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다. 우연한 행운 같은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도 잘 알고 있다. 따라서 온화한 마음의 소유자들은 무엇을 할 때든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나서 움직이기 시작한다. 우연한 행운을 바라면서 되는 대로 행동하는 일은 그들에게 있을 수 없다. 혼란스러운 마음은 길을 잃고 헤매는 마음이다. 이것은 진실을 보는 눈을 잃고 자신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보지 못한 채 커다란 불안을 안고 헤맨다. 지극히 온화한 사람들은 그들이 직면하는 모든 상황에서 승리를 거둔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도 그들을 두렵게 하지 못한다. 그들을 당혹스럽게 하지도 못한다. 그들의 더없이 온화한 마음은 더없이 강한 마음이며 어떤 사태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 인생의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온화함이 반드시 필요하다. 지나가는 눈앞의 상황에 괴로워하는 것은 인생에 관한 진정한 이해가 부족하고 마음이 충분히 정화되지 못했다는 증거다. 자신의 이기적인 자아를 즐겁게 하는 한 우리는 언제까지고 인생의 승리자가 되지 못한다. 우리는 제대로 눈을 떠야 한다. 그리고 자신의 슬픔이나 어려움은 불완전한 마음 상태 때문에 생긴다는 사실을 확실히 인식해야 한다. 우리가 가진 고뇌의 원인은 외부의 사태나 다른 사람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 있는 것이다. 탐욕스러운 사람이 돈을 추구할 때 보이는 진지함으로 철저한 온화함을 추구해야 한다. 도중에 포기하지 말고 궁극적인 온화함을 추구하는 것이다. 결국 당신은 더없이 우아하고 현명하고 강한 사람으로 성장하게 될 것이다. 당신이 궁극의 온화함에 도달하는 것은 이때다. 완벽하게 온화한 마음이 있는 장소에는 반석 같은 강함과 커다란 평온함, 깊은 사랑과 지혜, 그리고 이기적인 자아의 오랜 싸움에서 승리를 거둔 더없이 고귀한 인격이 있다.